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우리 친구도 안녕 안녕. 홈플러스에서 8,670원어치 플렉스 했거든. 8,670원어치. 그 내역을 공개해볼게. 짠! 이거 둘 다 연세대학교에서 나온 두유거든. 연세대학교에서 나온 두유인데, 이거는 스마트 365 두유고, 이거는 온가족 검은콩 두유인데, 홈플러스에서 행사에서 각각 1,000원이야. 이거 1,000원, 이거 1,000원. 둘 다 용량은 1000ml짜리야. 둘 다 용량은 1000ml짜리. 그냥 이거는 일반 두유, 이거는 일반 두유고, 이건 검은콩 두유거든. 검은콩 두유. 근데 홈플러스에서 행사해가지고 각각 1,000원. 연세대학교 두유. 이거 1,000원, 이거 1,000원. 홈플러스에서 행사해갖고. 그리고 짠! 짠! 이거 서울우유 초콜릿 우유랑 이거 서울우유 바나나 우유, 이거 200ml짜리 하나, 둘, 셋, 200ml짜리 3개 있는 기획팩이 원래 이거 정상 가격이 이게 2,390원이거든? 근데 솔직히 이게 솔직히 2,390원이 비싸잖아. 근데 홈플러스에 지금 1+1 행사해갖고 교차 구매가 가능해갖고 이거랑 이거랑 이렇게 합해서 2,390원 주고 샀어. 홈플러스에서 1+1 행사하는데 교차 구매가 가능해갖고 원래 이게 2,390원이고 이게 2,390원이야. 근데 1+1 교차 구매가 가능해갖고 이렇게 바나나 우유 200ml짜리 하나, 둘, 셋 이거랑 초콜릿 우유 200ml짜리 이렇게 셋 이렇게 합해서 2,390원 주고 샀어. 근데 서울우유가 이거 초콜릿 우유도 있고 바나나 우유도 있고 딸기 우유도 있고 커피 우유도 있거든. 근데 딸기 우유랑 커피 우유는 행사를 안 해. 딸기 우유랑 커피 우유는 1+1 행사를 안 하고 그건 그냥 정상가 2,390원에 팔고 초콜릿 우유랑 바나나 우유만 행사해. 초콜릿 우유랑 바나나 우유만 1+1 행사하고 커피 우유랑 딸기 우유는 1+1 행사를 안 해. 아무튼 이렇게 합해서 홈플러스 행사에서 이렇게 합해서 2,390원 주셨어. 대박이지, 대박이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짠! 매일우유 2입 특별기획. 매일우유 이거 하나가 900ml짜리거든. 이거 하나 900ml짜리 이렇게 두 개 묶어 있는 기획팩이 4,280원이야. 4,280원. 홈플러스에서 행사해갖고. 근데 이거 매일우유 말고 뭐 서울우유도 두 개 기획팩 4,280원짜리 팔고, 동원이든 무슨 뭐 남양이든도 뭐 두 개 기획팩 4,280원짜리 팔거든. 근데 일부러 매일우유를 산 게 우유팩 모양이 일반 우유팩 모양이 아니고 이렇게 캡으로 돼 있어. 캡으로 돼 있어. 일반 그 우유곽 팩이 아니고 매일우유 보면 이렇게 캡으로 돼 있거든. 캡.
캡으로 돼 있기 때문에 먹다가 냉장고에 넣어놓으면은 좀 더 신선하게 보관을 할 수 있어. 이렇게 캡으로 돼 있고 일반 우유팩이 아니고 이렇게 캡으로 돼 있어. 캡으로 돼 있기 때문에 아우 씨. 아무튼 캡으로 이렇게 캡으로 돼 있어가지고 먹다 남으면 먹다가 남고 냉장고에 보관하잖아. 그럼 더 신선하게 보관할 수가 있어. 매일 우유, 매일 우유. 캡으로 됐어. 캡으로. 이 홈플러스에서 행사에서 4,280원. 900ml짜리 이 특별기획. 그래가지고 이거 4,280원. 이거 이렇게 교차 구매해서 이게 2,390원. 이거 연세대학교 우유, 두유, 이거 두유 이렇게 각각 이거 1,000원, 1,000원 해가지고 총 8,670원어치 플렉스했어. 총 8,670원어치 플렉스했어. 8,670원어치 플렉스. 홈플러스에서 행사하는 걸로 8,670원어치 플렉스했어. 플렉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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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렉스.